주역 오십팔. 중택태. 위에는 태상절 못괘이고 아래도 태상절 못괘로 중택의 상이고 괘명은 기쁘다는 뜻의 태입니다. 괘사 태는 형하니 이정하니라. 태는 형통하니 바르게 함이 이로우니라. 단전 단왈 태는 열야니 강중이 유외하야 열이 이정이라. 시이 순호천이 응호인하야 열이 선민하면 민망기로하고 열이 범난하면 민망기사하나니 열지대 민권 의제라. 단전에 이르기를 태는 기뻐함이니 강이 중을 얻고 유가 바깥에서 기뻐하는 마음으로써 바르게 함이 이로우니라. 이로써 하늘에 순하고 사람에게 응해서 기뻐하는 일로서 백성에게 먼저 하면 그 백성이 그 수고로움을 잊고 기뻐하는 일로서 어려움을 범하게 하면 그 백성이 죽음마저 있나니 기뻐함의 큰 것이 백성을 권장하는 것이다. 대상전 상왈 이택이 태니 군자 이하야 붕의 강습 하나니라. 대상전에 이르기를 걸림못이 태이니 군자가 본받아서 붕우와 강습하느니라. 효사와 소상전 초구는 화태니 길하니라. 상왈 화태지 길은 행미의야 일세라. 초구는 화합해서 기뻐함이니 길하니라. 상전에 이르기를 화합해서 기뻐함이니 길함은 행하는데 의심하지 않기 때문이다. 구이는 부태니 길코 회망하나니라. 상왈 부태지 길은 신지야 일세라. 구이는 미더워서 기뻐함이니 길코 후회가 없어지니라. 상전에 이르기를 믿어워 기뻐해서 길함은 뜻을 미덥게 하기 때문이다. 육삼은 레태니 흉하니라. 상왈 레태지흉은 위부당냐 일세라. 육삼은 와서 기뻐함이니 흉하니라. 상전에 이르기를 와서 기뻐해 흉하다 함은 자리가 마땅치 못하기 때문이다.
구사는 상태 민영이지 계질이면 유희리라. 상왈 구사지희는 유경야라. 구사는 기쁨을 헤아려서 편안치 아니하니 분별해서 기뻐하면 기쁨이, 분별해서 미워하면 기쁨이 있으리라. 상전에 이르기를 구사의 기쁨은 경사가 있는 것이다. 구오는 부우박이면 유렬이라. 상왈 부우박은 위정당냐 일세라. 구오는 깎는데도 믿으면 위태함이 있으리라. 상전에 이르기를 깎는데도 믿음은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를 당했기 때문이다. 상육은 인태라. 상왈 상육인태 미광야라. 상육은 이끌어서 기뻐함이라. 상전에 이르기를 상육이 이끌어 기뻐함은 빛나지 못한 것이다.